예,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자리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이해가시죠? 네. 그 다음 손가락 옆에 있는 데다가 손가락 옆에다가 이렇게 또 눌려준 점을 또 찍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요, 똑같이 수직으로 눌려요. 항상 눌릴 적에는 어떻게 해요? 예, 심장 방향으로. 심장 방향이라는 게 몸의 방향, 몸의 방향. 손가락이 여기 있든 말든 이렇게 눌려야 돼요. 근데 눌리라는 게 아니고 이거 똑같이 수직으로 눌려가지고 좌우로 왔다 갔다. 알겠습니까? 손을 잡는 방향이 중요한 거예요. 잡는 방향이. 이해가시죠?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면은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고요? 예, 엄청 아파요. 여기는요, 양쪽 어디든지 다 똑같이, 예, 누구나 만지면 아파 숨이 넘어갈 정도예요. 그럼 이렇게 해요. 이거 왜 여기를 아프지 생각하지만 요거는 좌우에 따라서 목의 치료 자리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점 찍어준 데만 하셔야 돼요. 이해가시죠? 네. 예, 요게 종부원리 치료할 적에 필요한 자리의 지압 방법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가운데가 이쪽으로 점을 많이 찍을 때하고 이쪽으로 점을 많이 찍을 때가 있어요. 이거는 이쪽은 위장과 비장을 기준으로 했을 적에는 이쪽으로 많이 찍어주고, 위장과 비장이 아니고 간과 비장을 할 적에는 이쪽을 많이 찍어줘요. 그 차이가 있어요. 그밖에 없어요. 알았어요? 네. 이해가시죠? 네. 예. 궁금한 거 있어요? 뭐 궁금해요? 아, 요쪽으로. 자, 요 사이에 점을 찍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 점이 딱 요게 가운데 이 뼈와 이 뼈, 두 뼈 사이에 딱 만나는 지점을 점을 찍으실 적에는 지압을 해가지고 어느 쪽 방향으로 수직으로 눌려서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하세요. 알겠어요? 네. 수직으로 눌려서 뭐 방향으로? 엄지 방향으로 하셔야 돼요. 엄지 방향으로 하셔야 되는데 반대 방향으로 하면 안 되느냐? 되기는 되는데 효과가 한 20% 30%밖에 안 돼요. 100% 원하면은 항상 엄지 방향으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손바닥에 또 이게 점 찍어주는 경우 있죠? 네. 이것도 똑같아요. 눌려서 제일 큰 굵은 뼈가 됐어요. 엄지손가락이죠? 네. 엄지손가락 방향을 하시면 돼요. 눌려서 엄지손가락 방향. 이해가시죠? 네. 예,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게 있어요. 진짜 손가락에서. 그게 바로 뭐냐면은 이게 엄지손가락이죠. 엄지손가락. 예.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사이에 여기 점을 찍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점 찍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여기 힘을 꽉 주면 못해요. 힘을 빼셔야 돼. 빼시고 요 사이에, 예, 볼을 박아야 된다 생각하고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렇게. 아래 위로 좌우로 다 해야 돼, 이거는. 아래 위로 했다가 또 좌우로 했다가 이렇게 아래 위로 좌우로 다 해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이 무릎이 튼튼해져요. 아시겠어요? 네. 이게 좀 특이한 부분도 있으니까 꼭 기억하세요. 네. 이해가시죠? 네. 예.
그 다음에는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여기에 또, 요게 요 첫째 마디 위에 이렇게 마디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주잖아요. 아니면 이 마디 위에 점을 찍을 때는 내가 똑같습니다. 위로 수직으로 눌렸다가 좌우로 하는데 항상 손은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유튜브 방송에 제가 어떤 사람이 왔는데 자기 허리 아파서 치료했는데 안 낫는다. 쌤 시킨 대로 했는데 안 낫는다. 하는데 어떻게 해야 볼게요. 이렇게 만지고 있어요. 안 나아요, 이거는. <laughs> 죄송하지만 잘못하면은 더 아파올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아파오게 하고 싶거든 이렇게 반대로 하세요. 아시겠어요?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여기 큰 뼈 있죠? 이제 와즈가 얼굴에 있는 큰 뼈. 이게 얼굴이 됐잖아. 그죠? 이 큰 뼈를 할 적에는요, 항상 수직을 눌리가지고 어떻게 한다? 여기 뼈가 부딪힐 정도로 깊이 눌려서 뼈가 없으면 근육에도 관계없어요. 거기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는 이런 데는 어때요? 뼈가 또 있죠. 그죠? 뼈 쪽을 꽉 눌리가지고 그 다음에 좌우로 왔다 갔다 한다. 여기도 똑같아요. 뼈 쪽에, 뼈에 부딪힌다, 뼈에 부딪힌다 생각하세요. 뼈에 부딪힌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시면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해 가시겠죠?
네.
자, 이해 안 가는 거 없죠, 이제?
네.
이제 이와 같이 점만 찍어줘도 되죠?
네.
자, 이 영상은 여러분 짧은 영상이니까 꼭 넣어뒀다가 또 재생 목록에 공개해 놔둘 테니까 그거 가서 보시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네.